따뜻해졌어요, 날씨가. 우리의 마음의 날씨도 따뜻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미 따뜻하시죠? 좌우에 앞에 계시면 한번 보세요. 얼굴 이렇게 보세요. 보세요. <laughs> 보시고 뭐가 보이시나요? 하나님 형상이 보여야지. 그죠? 다시 한번, <laughs> 다시 한번. 자, 좌우를 이렇게 보세요. 둘러보시고 뭐가 보이시죠? 네, 하나님의 형상이. 네, 우리 장로님만 하나님의 형상이 보이시는군요. 네, 마음이 따뜻해지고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내가 하나님의 형상이 임한 사람이 되면 다른 사람도 그렇게 보이죠. 저와 여러분 인생 속에서 그런 눈으로 그런 마음으로 그렇게 서로 사랑하며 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편 127편 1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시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허사로다. 참 놀라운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세우지 않으면 아무리 발버둥 쳐서 자기 집을 세워보려고 해도 그 노력이 허사가 된다는 겁니다. 헛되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성을 지키시지 않으면 누가 쳐들어올까 봐 깨어서 파수를 하고 그걸 살펴보는 파수꾼이 깨어있는 것이 다 헛된 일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이 그 하나님의 개입하심과 그 하나님의 붙드시는 그 손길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예배하면서 그 하나님의 손길을 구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어야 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하나님께서 주인이시고 주권자가 되시기 때문이죠. 그 세상 만물의 주인이 되시고 세상 만물의 주권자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고백하면서 살아가는 성도 되시기를 원합니다. 욥이 고난을 당할 때 여러분 생각을 해보면 사탄의 장난으로 그가 여러 가지 환난을 당하게 되죠. 그래서 어려움 속에 있을 때 친구들이 와서 위로한다고 막 얘기하는데 하나도 위로가 안 됩니다. 근데 그 얘기를 하던 중에 욥은 욥기서 12장 10절에 그런 얘기를 해요. 생물들의 혼과 인생들의 영이 다 하나님의 손에 있다. 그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욥기서를 또 쫙 읽다 보면 나중에 그 세 친구들과 욥의 대화가 거의 막바지에 끝날 때 그때 엘리바스라는 사람이, 엘리후라는 사람이, 죄송합니다. 엘리후라는 사람이 그걸 보다 못해서 입을 열어서 34장 얘기합니다. 근데 그의 말들 속에, 그의 입술 속에도 이런 고백이 나와요. 만일 하나님이 그의 영과 숨을 거두어 가신다면 모든 생명체는 사라질 것이다. 사람은 다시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든 생명, 모든 만물의 모든 짐승을 비롯한 모든 사람들의 영과 혼을 주관하시는 분이시다. 그것을 욥기서를 통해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는 성도가 되시기 원합니다. 야곱의 인생을 볼 때 야곱이 자기 아버지를 속이고 또 형을 속이고 집에서 도망쳐 나가죠. 광야를 가다가 어느 곳에 머물러 밤이 돼서 잠을 잡니다. 돌 베개를 베고 노숙을 하는 거죠. 근데 그때 하나님께서 계시를 환상을 보여주시죠. 하늘문이 열렸는데 사다리가 내려와 있고 그 사다리 위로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야곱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가 하나님의 집이다. 하나님의 문이다. 하늘의 문이다. 야곱이 그래서 베델이라고 그것을 이름 짓게 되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야곱을 붙들고 계신 것을 알려주십니다. 나타나셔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나는 여호와다. 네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고 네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니 네가 누워있는 땅을 너에게 줄 것이고 네 자손이 이 땅의 티끌처럼 많아지게 할 것이다. 그리고 내가 너와 함께 있어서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고 너를 이끌어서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내가 너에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나는 너를 떠나지 않을 것이다. 야곱에게 약속하셨어요. 근데 사실 그때 야곱은 사실 하나님을 깊이 신앙하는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야곱을 선택하시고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그 계획 속에서 야곱의 인생 속에 동행하시기로 결정하신 겁니다. 저와 여러분 이 복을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야곱처럼 살아가요. 움키는 자처럼 속이는 자처럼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인생을 살아가는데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선택하셨습니다. 붙잡아 주셨고 동행하시기로 결정하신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그 은혜 가운데 때로는 야곱처럼 어렵고 힘들게 살아가지요. 속임을 당하기도 하고 자기 막 속이면서 머리를 썰어서 막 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다시 깨닫기도 하고 그리고 그 외삼촌의 집에서 20년 동안 일한 것처럼 뼈 빠지게 노력하고 고생해서 자기 인생을 살아가지만 그 삶의 순간순간 속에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결정하셨으니 구원하시기로 하나님이 마음을 먹으셨으니 저와 여러분의 인생과 삶과 영혼을 붙잡아 주시고 동행하셔서 그래서 나를 바른 길로 가게 섭리하시고 형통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배하면서 기도할 때 그것을 구하시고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돌보심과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살아가는 그런 참으로 복받은 성도들로 살아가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요한복음 1장에 오늘 말씀을 읽었는데 여러분, 이 요한복음을 쓸 때 사도 요한은 80세가 넘었을 때입니다. 그렇게 봐요, 모든 사람들이. 80살이 넘었을 때 사도 요한이 살던 그리고 섬기던 교회와 그때 상황은 어땠나 이걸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요한복음을 읽을 때는 그걸 생각해 봐야 돼요. 80살이 넘었는데 자기와 함께 예수님 따라다녔던 다른 사도들은 다 죽었습니다. 다 순교당했고 자기만 살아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 예수님 말씀을 들었고 기적의 자리에 함께 했고 예수님과 함께 떡을 뗐고 나눠 먹었던 그 많은 사람들이 다 죽어가는 겁니다. 연도가 지나니까 죽을 수밖에 없죠. 예수님 본 사람들, 아는 사람들, 말씀을 직접 들은 사람들, 그 사람들이 하나둘씩 다 죽어가는 상황 속에 있는데 교회는 그때 굉장히 어려웠어요. 예수님 믿는다고 모여서 기독교 공동체들이 막 생겼죠. 바울이 전도해서 여기저기 지역마다 교회들이 막 생겨났는데 교회는 정말 힘든 상황에 처합니다. 바깥으로는 로마의 황제가 박해합니다. 기독교인들을 다 잡아서 죽이는 겁니다. 믿는다고 하면 사자밥 되게 하고 불태워 죽이고 목을 잘라 죽이고 목매달아 죽이고 십자가에 매달아 죽이고, 바깥으로는 엄청난 박해가 왔어요, 교회에. 근데 교회 안으로 그러면 교인들이 똘똘 뭉쳐야 되잖아요. 뭉쳐서 어떻게든지 믿음을 지키고 기도하면서 주의 도우심을 구하자, 이런 상황이 돼야 하는데 교회 내부에서도 문제가 생깁니다. 이단들이 생겨요. 정말 어려운 시대였어요. 이단들이 생기는데 여러분 잘 아시는 영지주의, 가현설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사람들이 생기는 겁니다. 영지주의가 뭡니까? 그 당시에 헬라 철학 사상 기반을 둔 거죠. 육체와 영혼을 분리하는 겁니다. 그래서 육신은 악하고 저급하고 영혼만 선한 거죠. 그런데 이 사람들이 무슨 얘기를 하냐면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사람이 되셔서 이 땅에 탄생하셨다, 태어나셨다. 그래서 우리와 함께 하셨다. 이렇게 사도들이 증언했고 요한도 그렇게 말하는데 그게 틀렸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이 헬레 철학 사상에 딱 생각을 해보면 어떻게 악한 육신 가운데 선하신 하나님이 들어올 수 있냐는 거죠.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영혼은 영혼만 선하기 때문에 악한 육체에 갇혀있다. 구원이 뭐냐면 악한 육체에 갇힌 영혼을 해방한다는 거예요. 해방하는 거. 뭐 어떻게 해방하냐? 영적인 특별한 지식을 얻어야 그 사람 해방된다는 거예요. 영지주의입니다.
여러분 바르게 아셔야 됩니다. 지금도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습니까? 영적인 지식을 깨달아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구원받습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고백하고 믿을 때 구원받는 거죠. 여러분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그 사도 요한이 그 심각한 걸 본 거예요. 그 영지주의에 의해서 가현설이 뭐냐면 가짜로 나타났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가짜로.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생겨납니다. 케린투스라는 사람이 가현설을 막 만든 사람인 것처럼 생각되는데, 케린투스라는 사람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분리합니다. 예수 따로 그리스도 따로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분리될 수 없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예수님만 구원자예요. 예수님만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그런 뜻입니다. 예수는, 인간 예수는 요셉과 마리아의 가정에 태어난 인간이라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태어나서 살다가 나중에 세례 요한 세례 받을 때 그때 하나님의 성령 임했는데 그때 그리스도가 들어왔다는 거예요. 케린투스가 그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자기만 그렇게 말하면 상관이 없는데 주변에 있는 사람들 찾아다니면서 그렇게 옳다고 막 얘기하는 거예요. 전부 다. 그리고 나서 좀 지나면 바실리데스라는 사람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돌아가신 건 가짜라는 거예요. 가짜. 십자가에 돌아가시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고난 받으실 때 골고다 언덕 올라가잖아요. 올라가다가 중간에 십자가 지시다가 쓰러지시죠. 그때 누가 십자가를 대신 집니까? 구레네 사람 시몬. 이 사람이 와서 십자가를 다시 짓죠. 그러니까 로마 병정이 데려다가 대신 지게 만든 겁니다. 근데 그때 바실리데스는 그때 예수님이 시몬과 바뀌어졌다는 거예요. 이렇게. 십자가에 죽은 건 누구냐? 구레네 시몬이라는 겁니다. 예수님 그리스도는 어떻게 됐냐? 시몬으로 둔갑하셔서 그 모든 상황을 지켜보면서 비웃었다는 거예요. 사람들을 무지하다고. 여러분 또 지나니까 마르시온이라는 사람이 이단이 나타나는데 이 사람은 예수님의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것 부정하면서 누가복음의 성경에 있는 예수님의 탄생과 유아기의 시절의 모든 내용을 성경에서 다 잘라냅니다. 그래서 자기가 인정하는 것만 성경을 만들어요. 자기가 개인적으로. 그래서 그걸 가지고 사람들을 붙잡고 이게 옳다고 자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이 80세가 다 넘어갔는데 교회가 너무나 이게 혼란하고 바깥에도 힘든데 안에도 이단들이 생겨서 많은 사람들을 미혹하고 바른 믿음을 갖지 못하게 하니까 이제 사도 요한이 결심을 하고 자기가 젊은 시절에 따라다녔던 예수 그리스도 직접 내가 만났고 말씀을 들었고 그와 함께 음식을 먹었고 그의 손을 만졌던 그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를 이제 적어서 복음서로 남기게 된 겁니다. 그 말씀이 요한복음의 말씀이에요.
그런 세월을 살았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아니 지금도 마찬가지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시냐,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시냐, 이걸 고백하는 게 굉장히 중요했던 겁니다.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베드로는 예수를 어떻게 고백합니까? 했습니까? 주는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죠. 사도 바울은 다메섹으로 가는 길 가운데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예수가 정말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부활의 주님이시고 이걸 깨달았고 고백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의 사역을 통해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의가 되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전파한 사람이지요. 세례 요한은 예수께서 그에게 세례 받으실 때 그가 나오시는 것을 보시고 세례 요한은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이렇게 선언했고, 그 예수께서 세례받고 올라오실 때 그 예수님 위로 성령이 비둘기처럼 임재하시는 것을 세례 요한이 봅니다. 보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바로 이분이 성령으로 세례 베푸시는 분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그런 고백들이 성경에 나오는데 사도 요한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세 가지로 고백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 중에서 여러분 먼저 1절에 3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3절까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아멘. 사도 요한은 내가 만났던 예수 그리스도, 경험했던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설명할까? 막 묵상하고 묵상하고 기도하고 기도하다가 태초에 계셨던 말씀이 생각난 거예요. 여러분 창세기 태초로 시작하죠. 태초에 하나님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잖아요. 그 상황이 아마 사도 요한의 머리에 그 눈 속에 펼쳐졌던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이 말씀을 시작하면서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모든 만물을 창조했는데 그 말씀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처음에 그걸 고백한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는 태초에 모든 세상 만물을 지으신 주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렇게 고백하고 나서 두 번째 고백하는데 여러분 4절 말씀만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절만 읽겠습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아멘. 두 번째는 뭐냐면 사람들의 생명의 빛이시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태초에 빛이 있어라 하고 빛이 있었죠. 그 빛을 통해서 생명이 왔다는 겁니다. 사도 요한은. 근데 바로 그 빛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사람을 회복시키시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빛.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다. 이것을 두 번째로 고백했다는 거죠. 세 번째로 고백합니다. 14절 말씀만 읽어보겠습니다. 14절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세 번째는 바로 그 말씀이 육신이 되신 분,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외아들이라는 거예요. 왜 독생자입니까? 다른 아들이 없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다른 이단의 교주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요한이 그걸 고백한 겁니다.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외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태초에 계셨던 하나님의 말씀이시고 사람들을 살리는 생명을 주시는 생명의 빛이신데 바로 그 예수님께서 그 말씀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사도 요한은 그것을 고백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떻다는 겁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야 된다는 거예요. 영접. 오늘 그 말씀 마지막으로 12절 13절도 마지막으로 읽겠습니다. 12절과 13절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아멘. 바로 영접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시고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너희가 영접하는 사람들이 돼야 한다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성도가 되시길 원합니다. 영접한다는 게 무슨 뜻입니까? 내 마음과 심령을 열어서 모셔드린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뭘로 모셔드립니까? 나의 주인으로 모셔드린다는 거예요. 윌리엄 홀만 헌트의 유명한 그림을 아시죠? 문 두드리는 예수님. 그 그림을 보면 예수님께서 왕관을 쓰시고 한 손에 등을 들고 어느 집 문 앞에 와서 두드리고 계셔요. 그 그림을 다 그리고 나서 친구들에게 보여줬대요. 친구들 중에 한 사람이 참 훌륭한 그림이라고 칭찬을 하다가 그런데 이 그림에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 친구가 말하기를 그 문에 손잡이가 없다는 겁니다. 그 얘기를 듣고 윌리엄 홀만 헌트가 얘기합니다. 맞다는 거예요, 그게. 이 문은 우리들의 마음의 문을 상징한다는 거죠. 문 밖에는 손잡이가 없어서 억지로 밀고 문을 열고 들어올 수 없다는 거예요. 이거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려면 네 속에, 마음속에 있는 문의 손잡이를 열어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마음 문을 열어야 두드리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들어오신다는 거죠. 여러분, 그게 영접입니다. 예배드리면서 우리가 기도할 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시기 원합니다. 예배하는 자리 가운데 두세 사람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내가 함께한다. 예수께서 말씀하셨죠. 성령으로 예수께서 오셔서 지금 저와 여러분의 심령을, 마음을 두드리고 계신다는 거죠. 내가 마음을 열어서 두드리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모셔드리고 인정하면, 나의 주님으로 인정할 때 그때 성령으로 예수께서 들어오시고 들어오셔서 저와 여러분의 심령의 평안으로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3장 20절에 사도 요한에게 예수께서 하신 말씀이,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말씀하셨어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마음의 문을 열 때 그때 들어오셔서 주께서 저와 여러분과 동거하시고 함께 하시는 그런 인생이 되게 해주시겠다는 말씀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영접하는 자는, 그 이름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주어진다. 이게 요한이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여기 말하는 권세는 파워가 아닙니다. 힘이 아니에요. 이 권세를 헬라어로 엑수시안 이렇게 적었어요. 엑수시안은 뭐냐면 정당한 권위, 정당한 위치, 정당한 신분을 말하는 거예요. 내가 마음을 열어서 두드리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기도하면서 예배하면서 내가 모셔드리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위가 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신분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 자녀를, 내 아들, 딸들을 왜 사랑하고 왜 돌봐주고 왜 모든 것을 줍니까? 그 자녀가 뭘 특별히 잘해서가 아니에요, 사실은. 자녀들이 뭘 잘 못해도 그럴 때도 나는 내 자녀를 사랑하고 그럴 때도 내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그게 왜 그렇습니까? 내 아들이고 내 딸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모셔드리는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하나님의 자녀가 됐으므로 그 자녀가 뭘 잘하거나 못해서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이유 때문에 하나님의 권세를 주셔서 지위를 주시고 신분을 허락하셔서 그것을 선택하시고 하나님 결정하셨으니 그의 인생을 하나님이 돌보시고 그의 삶 속에 하나님 들어오시고 그에게 모든 필요한 것을 공급하시는 그 은총의 역사를 베풀어 주신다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이 복을 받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이 되신 것을 성육신이라고 얘기합니다. 인카네이션 이렇게 얘기하죠. 근데 그 성육신에 여러분 감사해야 됩니다. 왜 감사해야 되냐면 두 가지를 이루셨기 때문이에요. 두 가지. 첫 번째는 뭐냐면 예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나사렛 예수로 이 땅에 나타나셔서 말씀을 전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심으로 제자들과 함께 하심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어제 어렸을 때 여러분 저희 집은 농사를 졌기 때문에 가끔씩 밭에 나가서 밭을 일굴 때가 있어요. 밭을 막 일구다 보면 거기 뭐가 나오냐면 개미집이 나와. 개미. 어떤 때는 개미집을 툭 파가지고 엎어보시면 개미들이 막 혼비백산을 합니다. 난리가 나죠. 막 여기저기 막 흩어져서 어떻게 할 바를 몰라 하죠. 그때 드는 생각이 뭐냐면, 얘들아, 여긴 밭이니까 여기다 집 짓지 말고 저 빈 들에다가 가서 지어. 그러면 너희 건들 사람 아무도 없고 잘 살 거야. 이렇게 말하고 싶은 거죠. 그렇게 말해서 그들에게 얘기해도 개미는 알아들을 수가 없습니다. 마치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그래요. 우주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생각해 보면 하나님 보시기엔 개미 같은 존재, 그보다 못한 존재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심령을 살피시고 인생을 살피시기 때문에 너희가 그렇게 살다가는 하나님의 진노를 당할 수밖에 없어. 그렇게 살다가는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당할 수밖에 없어. 하나님께서는 100번이고 1000번이고 10,000번이고 말씀하시지만 그걸 알아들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뭐 어떻게 알아듣습니까? 하나님께서 개미가 되셔야 되는 거죠. 내가 어떻게 개미에게 말할 수 있습니까? 내가 개미가 돼서 개미의 페로몬을 막 풍기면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성육신 하신 게 그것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니까 하나님이시죠. 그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인간이 되셔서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로 말씀하시고 가르치시고 그들이 볼 수 있고 만질 수 있는 행실로 모범을 보여주시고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깨닫게 하신 겁니다. 보게 하신 거죠. 이 소통을 가능하게 하신 이 성육신의 역사에 저와 여러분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을 통해서 그 하나님과 소통하게 된 것을 감사하는 성도 되시기 원합니다. 또 하나 성육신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 이루신 게 뭐냐면 하나님의 대속의 사랑을 이루셨어요. 대속. 많이 들으셨죠? 죄의 허물로 말미암아서 심판을 당할 수밖에 없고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의 모든 모든 일들과 모든 삶의 그 결과를 예수께서 인간이 되셔서 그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대속의 제물로 돌아가심으로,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그것을 사해 주시는 하나님의 긍휼하신 사랑의 역사를 이루셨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기독교의 위대한 점이 거기 있어요. 다른 종교들은 사실은 다 올라가려고 하는 종교입니다. 니그레니라는 사람이 아가페와 에로스라는 책에서 그런 얘기를 했는데, 신학자 니그레니, 많은 종교들은 상향식 종교라. 상향식. 상향식이 뭡니까? 자기가 열심히 뭔가 고행을 하고, 자기가 열심히 뭔가 도를 닦고, 자기가 열심히 뭔가 좋은 일을 해서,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수준에까지 또는 하나님의 나라에 그 극락에 내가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근데 기독교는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기독교는 아가페의 종교라는 거예요. 아가페. 아가페가 뭐냐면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선하게 살지 않을 때, 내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 내가 아직 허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을 때, 그때 하나님이 미리 보시고 미리 사랑하셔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그 과정을 통해서 그의 허물과 그의 모든 것을 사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을 만나고 예배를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 회개하고 그 앞에 나와서 그 사실을 깨달을 때 그의 마음과 심령 속에 그 아가페의 사랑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그 사랑을 덧입은 성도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인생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울은 빌립보서에서 이걸 케노시스라는 단어로 설명합니다. 케노시스가 뭐냐면 자기 비움이에요. 자기 비움. 빌립보서 여러분 2장에 보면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으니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다. 십자가에 죽으셨다 하면서 바울이 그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있는데 그 자기를 비우셨다는 표현이 케노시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과 같으신 분인데 그 자리를 내려놓으셨다는 거예요. 왜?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죄인이 되어 죽을 수밖에 없는 저 자리에 있는 자들을 개미와 같은 나를 사랑하셔서 그 자리를 버리시고 모든 권한을 내려놓으시고 똑같이 인간이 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대속의 제물이 되셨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것을 깨닫고 알고 믿는 사람은 그 사람은 하나님의 그 아가페의 사랑의 자리에 선다는 겁니다. 그 자리가 뭡니까? 바로 영생의 자리예요. 영생의 자리. 이 세상에 사는 이 육신으로 영생한다는 게 아니고 이 세상에 살고 죽어도 나의 심령과 영혼이, 나의 근본적인 존재가 하나님 앞에서 영원히 살 수 있는 복을 허락하셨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내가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게 길을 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 말씀을 주시고 행실을 보여주신 예수님, 나의 죄를 담당하셔서 대신 돌아가신, 내가 죄인이었을 때 돌아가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의 문을 열어서 영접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영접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영접할 때 아가페 사랑, 그리스도의 긍휼하신 사랑의 역사가 충만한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기도할 때 저와 여러분을 붙잡아 주시고 내 인생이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성도가 되셔서 하나님께 간구할 때 내 심령 가운데 하나님이 들어오시고 주님과 동거하며 동행하는, 그래서 영생복락을 누리는 복받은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